여기에서 짭투가 할 게 그렇게 많지는 않다는 게 좀 아쉬운 점. 엘크가 둘. 빠빠빠밤 빠바밤 빠밤 빠바밤 빠빠빠밤. 제가 알기로요, 하나만 되게 한 우물만 파면요, 한 1500판? 아니면 2000판? 그 정도면 10tier를 하나 장만할 수가 있대요. 듣기로는 그래요. 정말 한 우물만 파시면 그렇대요. 그러니까 막 자경까지도 써가면서.
전차 기동.
자, 시작하죠. 일단 어디로 가는 게 제일 편하려나? 일단 여기를 가는 게 맞으려나? 여기 물에 빠져도 되겠네요? 원래 여기 물에 빠지면 안 되는 길 아니었나? 라인이 이렇게 생겼구나. 일단은 직격타님 너무 앞으로 가지 마요. 거의 그렇게 좋은 데가 아니에요. 여기 이런 데가 있네요? 저격하라고 만든 데인가? 자 봐. 보이잖아. 시작하자마자 여기. 여기 원래 구축전차가 저격하는 라인 같네요. 지금 보니까.
궤도가 끊어질 것 같습니다.
계속 끊겨졌는데 기다려도 될 것 같아요.
움직일 수 없습니다. 맞췄습니다. 제대로 한 방 먹였습니다. 움직일 수 있습니다.
엘크도 저걸 그냥 쐈네. 예, 저거면 일단 헬캣들한테 한 방이죠? 엘크가 끝까지 도망 안 가요. 일단 위치상으로는 여기고, 이제 여기만 조심하면 되죠. 위치상, 여기로 저기 안 오면 기습은 아니에요. 자, 옆에 크로멜.
관통 실패. 관통 실패.
아, 못 듣네. 빼야 돼요. 이쪽으로 다 왔어요. 지금 빼야 돼요. 도망칩시다.
표적. 적 파괴 확인.
어우, 여기로 가면 침수일라나? 침수나요? 여기로 가면? 나 그걸 모르겠네.
하나 잡았고.
뭐야, 나 사신인가? 여기로 가면 왠지 침수일 것 같아요. 옆으로 빠집시다. 무섭네요. 그죠? 자, 뭐야. 깜짝이야. 맨 밑라인으로 가가지고 점령팀이 돼도 되겠다. 이긴 것 같네, 대충 보니까. <laughs> 선이 보인다, 이거 뭐야.
네, 중앙 중전만 조심하세요. 점령팀이나, 네, 자주 잡으러 갈게요. 왼쪽 라인, 테스트 FH님이 다 잡네요. 거기 혼자 계시는 것 같은데. 여기 언덕 올라가 볼게요. 엘크 아직도 안 죽었네? 아, 그 엘크가 아닌가? 아, 그 엘크가 아니구나. 빠라바라바빠. 지금 저기 아무도, 근데 지금 내가 지금 자주 보러 스팟하는 게 옳은 행위라는지 모르겠네. 아이고, 아이고.
기동 불가능.
기다리죠. 스팟 안 됐을 것 같아. 내가 봤을 때 내가 자주를 잡는 게 아니라 아군 사격으로 잡아줘야 되거든요.
궤도가 움직입니다.
보이네, 여기 또. 이거 가만히 멈춰가지고 알게 된 거죠? 이거 자주 못 보겠다.
시원하게 뚫었습니다. 맞췄습니다.
이제 보이겠죠? 움직여야 되겠다. 더 이상 시간 지체하면 맞을 것 같아요. 네, 더 이상 시간을 지체하면 맞을 것 같았어. 이제는 스팟하고 가죠. 어? 이건 내 거 아니죠? 하나 더 있을 텐데. 엘크. 자, 저쪽에 보이죠? 적들.
공격 준비 완료. 표적 상시.
자, 조심. 오케이.
적 전차 제압.
F3 잡았고요.
계속 공격하겠어. 이상.
자, 엘크. 아, 살려줘. 아유.
더는 싸울 수 없습니다. 탈출하십시오.
자, 그래도 거의 잡은 것 같은데 엘크 마무리 해주시면 되겠네요. 엘크를 보긴 봤는데 뭐 도망갈 만한 사선이 안 보였어요, 지금. 병투가 너무 강력하네. <laughs> 지금 이런 상황이 되는데 풀피야. 빠라바라바빠. 아, 그래도 볼장 볼 만큼은 다 봤네요. 아, 엘크가 지금 <laughs> 아군 자주 죽이려고 딱 노리고 있네요. 점령승하는 게 낫겠다, 이런 상황이라면. 네. 전보는 점령하는 게 나을 텐데. 아씨. 네, 의사소통이 안 되죠, 지금. 전보님이 지금 엘크를 잡으려고, 네, 그런 것 같은데. 네, <laughs> 엘크를 잡지 않으면 이 게임 안 끝날 것 같아요. 이런 킬에 눈이 먼 자들아. 네, 오케이. 점령하러 가죠. 지금의 병력으로는 엘크는 계속 도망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점령이 현명합니다.
자, 아니 뭐 이렇게만 하면 된대. 이거를 번역하겠습니다. 자, 당사자는 못 알아듣겠지만 저는 그대로 치고 있는 거예요. 다시. DQG 외계어네요. 이렇게 하면, 네, 이게 은어예요, 은어. 사람을 욕하는 말이에요. 네, 네 글자인데 아주 아주 훌륭한 준말입니다. 네, 네, 채팅으로 쳤어요. 네, 당당하게 한 번 더 쳐보죠. 역시 맞아요. DQG. 오케이. DQG 네모 에말리 바보란 뜻입니다. 네. 어? 어이?
궤도 손상.
헐. 헐. 잠깐만, 이건 아니잖아. 잠깐만. 헐. 엘키는 전부한테 엄청 약한 앤데. <laughs> 잠깐만. 아, 그렇지. 아, 수백까지 당하는 꼴 볼 뻔했네. 씨, 잘하면. 고생했어요. 아니에요, 아니에요. 아, 고생했어요. 어쨌든. 아, 호기 하나 했네. <laughs> 아렌 줄 아냐? 아, 그런 거 아니죠. 그냥 순수하게 컨트롤이 컨트롤이 안 된 거죠. 방금 저런 거는. 재미가 아니잖아요.